작년 어, 복음을 입히다라는 책의 저자 오한나 작가님을 모시고 특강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분의 직업이 이 퍼스널 스타일리스트였어요. 그러니까 개인마다 하나님이 딱 만들어 주신 그 아름다운 어, 옷, 어울리는 옷 이런 것들이 있다, 스타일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어, 스타일을 발견해서 그 개인에 딱 맞게 스타일링 해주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분이 스타일링 해준 사람의 전과 후 사진을 본 적이 있는데 와, 너무 엄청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꼭 한번 받아보고 싶었는데 그 후에 연락을 못했습니다. 이분이 이 평생 옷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고 또 그것을 연구해 왔는데 이제 성경을 또 보다 보니까 아, 하나님이 인간에게 입혀주신 옷이 있구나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성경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한 시각으로 계속 읽고 연구하고 보다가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입혀주신 옷 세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가 바로 칭의의 옷, 두 번째가 성화의 옷, 세 번째가 영화의 옷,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 꼭 관심 있으시면 아까 나왔던 그 책을 한번 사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죄를 저질러서 처음에 쫓겨나게 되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그때 하나님이 이들을 그냥 내보내지 않으셨어요. 가죽옷을 지어 입혀 주셨습니다. 가죽옷을 지었다라는 거는 결국 어떤 한 동물을 어떻게 돼요? 희생을 시켜야 되잖아요. 피를 흘려야 돼요. 잡아야지 가죽을 벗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무언가를 희생시켜서 우리 아담과 하와에게 옷을 입혀줬던 거예요. 이것은 훗날 예수님께서 자기 몸을 십자가에 희생시켜서 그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을 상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인이었는데, 죄됨이 가득했는데 너희를 죄가 없다, 너희를 의롭다 칭하겠다라고 한 그 옷, 그게 바로 칭의의 옷이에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너희가 모두 다 구원을 받고 의롭다함을 얻게 된다라는 것. 그것을 믿는 사람들은 이제 칭의의 옷을 입게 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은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은 존재임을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가 그걸 믿는다면 지금 여기 있는 우리 모두는 다 칭의의 옷을 입은 거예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지만 예수님이 우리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대신 피를 흘려서 희생하셨기 때문에 그 모든 죄가 이제 죄가 없다, 너희는 이제 의롭다, 칭의함을 받은 거예요. 우린 모두 칭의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의롭다함을 받았으니까 끝인가? 아니에요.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을 닮은 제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팬입니까? 제자입니까? 이 질문 들어보셨죠? 예수님을 팬으로 따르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찬양하는 그 곡을 들으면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심지어 눈물까지 흘립니다. 예수님의 사진을 벽에 걸어 놓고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어록들을 모아서 같이 필사도 하고 합니다. 예수님의 노래와 예수님의 등장과 예수님의 모습에 환호성을 저질러, 질러요. 하지만 예수님처럼 살아가지는 않습니다. 팬이니까. 우리가 아이돌 가수 팬들을 팬으로서 좋아하는 것처럼 거기까지인 거죠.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겉으로 드러난 예수님의 화려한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 내면에 가지고 있는 그 성숙함과 그 온전함을 따르려고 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길을 묵묵히 함께 따라가면서 그 길이 고통일지라도 그 길이 아픔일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그 길을 계속해서 따라갑니다. 기꺼이 고통을 감당하고자 하고요, 가시밭길이라도 걸어가고자 다짐을 합니다. 모욕을 당해도 배신을 당해도 협박을 당해도 결코 원망하지 않아요. 왜냐? 예수님의 제자들이니까. 예산, 예수님처럼 살고자, 예수님을 닮고자 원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바로 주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그 삶의 길, 그것을 바로 성화의 길이라고 하고요. 우리는 그 성화의 옷을 지금 입고 있습니다. 이 성화의 옷은 주님을 만나는 그 순간까지 평생에 걸쳐 입어야 하는 옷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완벽하지 않다고 해서 너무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되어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하지만 반대로 난 아직 젊어서 남은 삶이 많으니까 나에게 여유가 많다라는 자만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를 언제 부르실지 몰라요. 겸손히 주님을 따르되 차근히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이 성화의 옷을 입어갈 때, 그때 여러분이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근사해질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성화의 옷을 입고 살아갈 때 이제 우리 인생의 마지막 목적지를 생각하게 되잖아요. 여러분 혹시 생각해 보셨습니까? 내 인생의 마지막 목적지가 어딘가? 내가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나?
지금 여러분이 열심히 주어진 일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게 회사 일이든 뭐 학업이든 무엇이든 취업 준비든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여러분의 최종 목적지, 그 최종 목적지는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도착해야 할 그곳은 새 예루살렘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곳은 신랑 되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거룩한 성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냥 좋은 장소가 아니라 신랑 신부가 함께하는 장소예요. 영원한 웨딩홀이자 영원한 안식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새 예루살렘을 요한계시록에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이십일 장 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이 그냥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신랑 예수님과 결혼하기 위한 준비를 마친 이 신부의 모습과 같다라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그 신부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신랑 되신 예수님과 또 우리가 그 신부가 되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저희잖아요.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 성 자체가 우리 이 신부된 사람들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이걸 조금 더 명확하게 나타내는 구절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구 절 십 절인데요. 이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자, 내가 신부를 너에게 보여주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이렇게 하고 있어요. 내가 신부를 보여주겠다고 했는데 데려가서 보여준 게 예루살렘 성이었어요. 그러니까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 이게 바로 새 예루살렘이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 성은 단순한 물리적인 도시가 아니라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구속받은 성도들의 모임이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를, 이 교회당을 교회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또 여러분의 모임 자체를 교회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도 주님의 신랑, 신랑 되신 주님의 신부이고 여러분도 신랑 되신 예수님의 신부인데 여러분들 함께 모인 우리 자체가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새 예루살렘, 신부, 어린 양의 아내, 구속받은 성도들의 공동체, 영적인 교회, 우리 모두가 다 같은 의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도성, 시티가 아니라 하나님과 영원한 관계 속에 들어간 사람들, 곧 영원한 구원과 영원한 교제, 하나님과 영원한 구-, 교제를 이루는 사람들, 여러분 자체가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러한 상태에 들어간 사람들이 영화의 옷을 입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우리가 언젠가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주님을 만나러 갔을 때, 그때 우리가 신부된 우리의 영적인 상태, 그게 바로 영화의 옷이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그 오한나 작가가 책을 읽다 보니까, 성경책을 읽다 보니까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칭의의 옷을 우리는 주님을 믿고 하나님한테 즉각적으로 받게 입게 되고, 성화의 옷을 내 평생에 걸쳐서 꾸며나가면서 입어지게 되는 거고, 우리가 죽고 하나님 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그때 영화의 옷을 입고 신랑 신부가 만나는 그 자리에 선다라는 거예요. 그곳이 바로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요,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세주가 맞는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칭의 옷이 다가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님은요, 우리와 결혼하고 싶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목숨을 내어주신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결혼하고 싶어서 여러분과 함께 영원한 교제, 친밀한 교제, 서로 하나가 되는 그런 교제를 이루고 싶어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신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이 사랑은 그냥 단순한 동전심이 아닙니다. 남자와 여자가 결혼할 때 남편이 여성을 불쌍해 보여서 결혼하는 게 아니잖아요. 혹시나 그런 관계가 있다면 그 관계는 나중에 불행한 관계가 돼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을 불쌍해서 그냥 구원해 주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신랑 된 역할을 맡은 순간 우리는 서로 결혼 계약서에 서약한 그런 사랑의 관계가 된 거예요. 우리 또한 마찬가지. 성령님을 통해서 그 사랑에 응답한 신부들인 거죠. 우리 청년들, 우리 결혼식에 가면 그 결혼식 전체 중에 가장 하이라이트가 언젠가요? 신부 입장 이때잖아요. 신부 입장하면서 커튼이 쫙 열리고, 그죠? 정말 아름다운 드레스와 또 이쁜 신부 화장으로 모든 신부는 다 아름답고 이뻐 보여요.
제가 한 결혼식에 갔는데 이제 청년들을 보면서 참 감동을 받은 게 그 얼굴 표정이 그냥 단순히 이쁘게 화장을 하고 좋은 드레스를 입어서 이뻐 보이는 게 아니라 그 표정 속에 아, 이제 내가 평생을 기다려오고 이제 앞으로 평생 함께하며 사랑을 나눌 이 남편, 그러니까 그 가정을 이루는 이 시간, 그 준비한 마음, 그리고 그것에 대한 기뻐하는 그 표정이 보이더라는 거예요. 그게 보이니까 정말 그 자체가 아름다웠습니다. 그러면서 문득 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나는 과연 예수님 앞에서 저런 표정으로 설 준비가 되어 있는가? 정말 내가 그렇게 주님을 만나러 오랫동안 기다리고 준비해오고 내 자신을 꾸며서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주님 앞에 설 수 있는가? 라는 반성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주님 앞에 섰을 때 멋진 드레스, 이건 그냥 겉으로 늘어난 드레스가 아니라 우리가 평생을 준비한 성화의 옷이겠죠. 기대되는 그 표정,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설레는 그 마음가짐이겠죠. 그런 마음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당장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지금 우리가 이 문 밖을 나가는 순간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근데 그때 주님을 만났을 때 우리가 그런 드레스와 그런 마음가짐, 그런 표정을 가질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신랑으로서 이제 신부가 쫙 커튼이 열리는 그런 신랑으로서 기다리고 있어요, 예수님. 근데 우리가 신부 입장 했을 때 그만큼 아름다운 존재로 서야 되잖아요. 나는 과연 그분을 그렇게 준비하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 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아멘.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 신부 단장을 하라고 했는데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결혼하기 전에 뭐 다양하게 하잖아요. 피부 관리도 하고 다이어트도 하고 메이크업도 하고 그러잖아요. 네. 우리 수연자매 어딨지? 그때 결혼하기 전에 살 많이 뺐잖아요. 그죠? 네. 돌아오지 않았습니까 혹시? 결혼하고 나서? 그러니까 엄청나게 관리합니다. 그죠? 네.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제 아내도 그랬던 것 같고. 그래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스드메 준비하잖아요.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네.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부 단장은 삶의 태도예요. 말씀에 순종하는 행실이고요, 거룩한 습관입니다. 예수님을 진짜 신앙으로 믿는다면 우리의 삶에도 그 사랑에 응답하는 변화가 나타나야 해요. 어떤 자매가 결혼을 앞두고 삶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전에 늦잠도 자고 또 대충 뭐 살아도 상관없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새벽에 일어나고요, 운동도 하고 또 요리 연습에 지방 관리까지 막 준비하더라고요. 아니 도대체 왜 그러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이 결혼 생활을 좀 잘 해내고 싶은데 그래서 지금 미리 준비한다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할 그날, 그날을 기다리란, 기다리는 신부라면 오늘 내 삶 속에 신부다운 준비가 있어야 돼요. 그게 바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순종이고 거룩한 삶, 그런 겁니다. 근데 여러분이 개인이 그렇게 예수님의 만남을, 예수님과의 만남, 그 신랑 신부와의 결혼을 기다리고 준비를 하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그 사람이 속한 공동체와 도시가 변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한 사람의 변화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거룩한 신부가 되기 위해 준비하면 여러분을 통해 공동체와 도시가 회복되는 여러분의 씨앗이 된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우리 청년 하람이 아름다운 신부가 되기 위해 함께 노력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를 통해 우리의 공동체 그리고 우리 속한 도시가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그 말씀이 그냥 제가 하는 말씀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이사야 육십이 장 사 절 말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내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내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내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 예루살렘은요 한때 죄로 더럽혀졌고 무너졌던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예루살렘을 왕의 관, 크라운처럼 아름다운 도시로 회복하시겠다라고 지금 약속하고 있어요. 그냥 이 회복은 단순히 나 한 사람 구원받고 끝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을 부르셔서 이 사람을 통해 도시와 나라를 바꾸셔요.
나 하나의 순종과 거룩한 삶이 우리의 가족, 패밀리, 공동체, 그리고 도시 전체를 바꾸는 출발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십팔 세기에 영국 국회의원이었던 윌리엄 윌버포스, 여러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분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후에 하나님께 사명을 받았어요. 그게 뭐였냐면 바로 영국에서 노예 제도를 폐지하는 것이었습니다. 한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품은 사명이 국가 전체를 바꾸는 일이었던 거예요. 처음에 이 윌리엄 윌버포스가 그 일을 하려고 할 때 모두가 다 반대하고 아무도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비웃었어요. 왜냐하면 그 시대에 노예 제도가 당연한 것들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받아들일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지만 조선시대에는요, 양반과 상놈이 같이 있는 게 정상적이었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이 가능하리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아무도 없었지만 그는 사십 년 가까이 그 길을 걸었어요. 결국 영국은 노예 제도를 폐지했어요. 그 한 사람의 회심, 그리고 한 사람의 순종, 그리고 한 사람의 사명이 도시, 그리고 이 나라, 이 세계를 바꿔버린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찬양 어메이징 그레이스 있잖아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찬양을 작곡한 사람도 존 뉴튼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도 노예 무역 상인이었어요. 주님을 믿고 회심하고 난 후에 아, 자기가 죄를 저지르고 있다라는 걸 깨달았어요. 왜냐하면 그 원주민들, 뭐 흑인들 이런 것 가서 잡아가지고 그 사람들 팔고 고문하고 이랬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주님을 만나니까 아, 하나님이 온 인류를 사랑하신다는 걸 알게 됐고 그 하나님의 구원과 구원의 계획들은 공평하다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죄를 회개하면서 그 유명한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작곡하게 됐던 겁니다. 하나님은요, 여러분 각자를 통해서 가정, 공동체, 이 도시를 회복하고 싶어 하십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단지 내가 잘 살기 위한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혼자 그냥 구원받는 걸로 끝나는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씨앗이. 우리가 모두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신부입니다. 그 사랑은 단순한 연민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그래서 결혼하고 싶어 하셨고 그 사랑 때문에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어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이제 그 사랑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한번 돌이켜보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날을 기대하며 신부처럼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지금 내 삶에 예수님의 사랑에 그 어울리는 단장을 하고 있는가? 우리의 순종이 도시와 공동체를 향한 회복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는가? 이걸 돌이켜봐야 돼요. 늘 나의 삶 넘어 공동체까지 계속 이어서 봐야 됩니다. 스웨덴의 한 지역 교회는요, 아, 한 지역 교회가 아니라 그 스웨덴은요, 그 교회 지역에 교회가 있잖아요. 그 교회 청년부 회장을 하게 되면요, 다음 해에 그 지역구의 국회의원 비례대표로 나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종찬 형제를 보내야 돼요, 국회의원으로 내년에. 사실 우리 기쁨의 교회 청년부 회장 정도 되면 그 정도 능력을 인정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정말 우리가 그렇게 되려면 우리 청년 하람의 사역이, 그리고 우리의 순종이, 우리의 섬김이, 우리의 희생이 이 도시와 공동체를 향한 회복으로 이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증명해내야 돼요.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사역들이 이 도시를 살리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 저 공동체의 대표 정도 되면 우리 이 지역을 대표하는 자로서 세워도 손색이 없겠다라는 생각을 들게끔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부터 사명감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모든 은혜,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상황들이 아, 하나님이 나를 이 지역과 이 공동체를 변화시키고 이 공동체를 섬기기 위해서 지금까지 나에게 베푸셨구나 라는 생각을 한다면, 여러분이 가진 부모님, 가정, 친구, 교사, 교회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가신 그 은혜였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믿는다면, 그런 마음을 장착한다면 여러분 얼마든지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섬김이 이 우리 교회, 우리 청년부뿐만 아니라 이 지역 사회까지 회복될 수 있다라는 뜻이죠.
이전에 황무지였다 해도 지금은 헵시바, 나의 기쁨이다 라고 불린다고 했어요. 아까 이사야 말씀에. 예전에 황무지였다고 해도 지금은 뷸라, 나의 결혼한 여인이다 라고 불린다고 했어요. 여러분이 과거에 어떻게 살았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주님 앞에 헌신하고 이제 주님의 뜻을 간구하고 우리가 칭의의 옷, 성화의 옷, 영화의 옷을 입고자 노력한다면 그때부터 여러분은 헵시바, 뷸라라고 불리울 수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 우리 공동체가 새롭게 회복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이제 그냥 믿는 사람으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기쁨인 이 새 예루살렘, 거룩한 성의 정체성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라고 말씀하셨고요, 나의 사랑하는 신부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아끼는 어린 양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신랑 되신 예수님은 지금 여러분이 커튼을 쫙 열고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등장하기를, 신부 입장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런 주님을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